야 마이무. 어 잠깐만 좀 쉴게요. 잠깐만. 아, 머리 좀 <laughs> 머리 좀 식힐게요. 잠깐. 아야 머리 좀 식히자. 어, 죽겠다. 어 관자놀이 존나 땡기네. 어 죽었다. 쉬는 날 방송 안 하냐고요? 아니 멀미 때문에 죽겠다니까 스카이림이랑 폴아웃 하재. 아 나 진짜 얼굴 왜 이렇게 노랗냐? <laughs> 나 얼굴 나 어 뭐 뭐 대장암 걸렸나? 나 <laughs> 장 안 좋으면 이러는데? 너 나 씨발 황달인가 나? 아니 개빠한 건 둘째치고 존나 노란데? 아닌가? 간이 안 좋은 건가? 나 술도 안 먹는데? 내가 근데 예전부터 좀 얼굴이 누렇긴 했는데 진짜 유독 노란데? <laughs> 저번에도 그렇고 요즘 왜 이렇게 누렇지 얼굴이? 얼굴이 거의 뭐 깔깔이색 근접한데 진짜로? 조명 이상한 거 아니냐고요? 조명 뭐 옛날 똑같은데 그냥 다 뒤로 돌려놨는데 조명? 어 진짜 나 씨발 피부, 피부도 감자 색깔 돼가고 있네 진짜로? 감자화 되고 있는데? 그건 뭐 모라일체의 수준이야 지금.
깔깔이가 얼굴을 다 씹어먹네.
황달은 혈색소, 헤모글로빈, 간질환. 황달시 대변의 색도 연해진다. 어 나 요즘 거의 뭐 황달이 생기면 피부 가려움증. 어 이게 탈모 때문에 그런 거 아니야? 질병에 의한 병적 황달을 생리적 황달로 오인하여 방치했을 경우 심해져서 청력 장애를 일으킬 수 있고 더 심한 경우에는 핵황달. 뭐야 이거? <laughs> 핵황달? 있는 말이야? 혈액 속에 돌아다니는 빌리루빈 뇌세포에 침착되어 발생하는 신경증후군, 진행하여 사망하거나 뇌성마비가 나타날 수도 있다? 황달이 피로감, 식욕부진, 구역질. 야 요즘 양치할 때 진짜 거짓말 아니라 진짜 거의 뭐 쓸개 좀 올라올 정도로다가 <laughs> 구역질하는데 혀 닦을 때. 전신쇠약, 체중 감소. 요즘 나 좀 살 좀 빠졌어. 나 엊그제 예비군 그 뭐야 간다고 옷 입었잖아요. 그 예비군 복 원래 안 맞았거든요? 단추 아, 단추 원래 맨 위에 거 못 잠갔어. 근데 잠기더라고. 요즘 살 좀 빠졌어. 그리고 씨발 이거 봐. 살도 빠지고 개 같은 거 머리도 빠지고 좆됐다 그냥. 씨발 거의 뭐 서해바다 뭐 리아시, 리아스식 해안이야. 좆됐어 그냥.
급격하게 살이 빠지고 머리가 빠지거나 발암을 의심해봐야 된대요.
아 뭐 암이요? 난 예전에 그런 생각은 했었어. 예전에 막, 막 채팅창 보고 진짜 와 진짜 막 암 걸리겠다 이런 게 진짜로 있을 수도 있겠다 이런 생각이 좀 들긴 했었는데 뭐 암은 아니겠지.
몸 망치기 싫으면 빨리 건강검진 받으세요. 으.
아 피 뽑기 무서워요 근데.
성태보다 한 살 어린 공혁이 당뇨를 앓고 있다.
어 근데 피 뽑기 너무 무서워. 어 근데 피 뽑는 거 너무 아파. 아니 이거 여기 막 고무줄 막 이렇게 감은 다음에 이거 하잖아요. 이거 쥐었다 폈다 쥐었다 펴라. 저 씨, 저 헌혈도 해본 적 없단 말이에요. 고무줄로 아갈빡 때려 때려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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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때려봐.
세요.
야 마이무. 못 봐, 제발! 마이무! 야 마이무! 징! 어, 어, 어. 아 머리 아파 씨.